마킹한 데 서주시고 가운데부터 봐주세요. 네. 가운데 시선 위아래 골고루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좌우 양끝도 골고루 봐주시고요. 네, 반대쪽도 봐주시고요. 네, 다시 가운데 봐주시고 저희 조장호 감독님 같이 모시고 두 분 two shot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독님 앞으로 나와주세요. 저희 네. 네, 저희 플레이 버튼 스트리밍 요거 손으로 네, 얼굴 잘 보이게 네, 잡아주시고 가운데부터 같이 보실게요. 네, 시선 위아래 골고루 주시고요. 네, 자연스럽게 네, 두 분 two shot도 해주시고요. 저희 마지막으로 화이팅 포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트리밍 화이팅! 네, 사진 촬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수고해주신 기자님께 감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